울산광역시장 선거에서는 더불어민주당 송철호 후보가 시장과 국회의원 선거를 포함해 아홉 번째 도전 끝에 당선이 확실시됩니다. 송 후보는 일자리 많은 안전한 울산을 만들어달라는 시민들의 열망을 잘 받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송 후보의 소감 들어보겠습니다. 송철호 울산광역시장 후보, 시민 여러분의 지지와 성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시민 여러분의 뜻 감사히 받겠습니다. 시민 여러분을 하늘처럼 모시는 시민주권 시대 활짝 열겠습니다. 시민이 저에게 내린 명령 받들어서 위기의 울산 경제 다시 살리고 좋은 일자리 많이 만들겠습니다. 안전과 쾌적한 환경에 많은 관심 두겠습니다. 따뜻한 복지 넓게 펼치겠습니다. 시민의 귀로 듣고 시민의 가슴으로 느끼고 시민의 발이 되어서 열심히 뛰겠습니다. 김인철, 케이아이엠아이씨 골뱅이 와이티엔 점 씨 오 점 케이알.